나는 저희 거의 정신병자 됐었어. 이걸로 내가 음.
잠깐, 바로 시작할게요. 요새 하도 주식이 열기가 높아서 제가 이제 어제 남편이랑 심각하게 나 이제 주식을 해볼까 한다.
네. 음. 네, 미쳤다리죠.
그때
네. 아, 주식으로 망한 아이콘 아닙니까? 주식으로 정말 나 죽으려고까지 했었어요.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어,
내가 안 쓰고 정말 아끼고 아껴서 모았던 돈을 한 십억이라는 돈을 날리니까 십억을 날리는 그 과정 속에서 본전을 찾겠다고 제가 노력했던, 애썼던 그 과정들 속에 정말 밤마다 한강을 걸으면서 아침이 오기만 기다렸는데, 어떻게 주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돈을 지킬 수 있고 삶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지를 말씀해 드릴 테니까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오, 좋아요와 네. 구독 눌러주세요.
그죠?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세요. 딱 그래서 한 푼도 저는 무조건 돈을 안 쓰고 모으자예요.
어,
아니, 한 푼도 없이 올라와가지고 뭐 어떻게 돈을 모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닥치는 대로, 그래서 하루에 오천 원 이상을 써본 적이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많은 연예인들이 돈을 못 모으는 이유가 돈이 잘 벌 때는 계속 잘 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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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원히 잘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옷 입고 다니고.
음, 음. 네.
저는 돈이 생기면 무조건 모아야 된다는 거. 왜? 워낙 없었기 때문에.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이게 좀 나한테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오백에서 오천만 원, 일억짜리 집을 옮길 수가 있었거든요.
어, 어. 그리고 있어도 불안해.
네. 연예인들이 야, 난 영구한테 커피 한 잔 얻어먹는 게 소원이라 그랬어요.
그 피디님들한테도 안 샀어요.
한 번도 산 적 없죠.
아, 데이트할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와이프가 굉장히 미인이시잖아요.
제
되게 유명한 쇼호스트였고.
아내랑 같이 데이트할 시간이 없으니까 아내를 차에 태워가지고 제가 만약 단양이다, 그리고 뭐, 뭐 삼척이다, 뭐 부산이다 그러면 태우고 같이 가는 거예요.
음,
가면서 뭐 이야기하고 그 고장에 가면은 제가 왔다는 이유만으로 그 동네에 이제 또 유지들이 나와서 밥을 거하게 사줘요.
음. 네네.
방송 끝나고 행사 끝나고 나면 또 선물 줘요.
아,
그 선물도 아내 줘가지고 <laughs> 장인어른 갖다 주라고 하고.
아, 뭐야.
아니, 뭐야가 아니라 아내와 데이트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파트 중도금을 그렇게 모아가지고 은행에 돈 하나도 안 빌리고 그 아파트 두 채 중도금을 다 냈어요. 그 돈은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돈이니까. 돈을 써본 적이 없다니까요.
좀, 아, 억울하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억울하지 않아요? 이 얘기가 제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뭐, 뭐 우증권에 다니는 친구가 영구야, 이천만 원만 한번 투자해봐.
네. 아, 증권사 친구가 얘기를 해줬군요.
음. 결국 그 친구는 이제 교도소 갔다 왔는데,
아, 그 친구는 아예 그냥 나쁜 친구였네.
난 그것도 모르고 이천만 원인데 보름 만에 천만 원을 번 거야. 한 십사 년, 오 년 전에. 그렇게 생각해보세요. 이천만 원을, 이천만 원을 넣어가지고 보름 만에 천만 원을 벌었어요.
거의 일억 느낌인데? 와,
맨날 그 먼 데까지 고생 고생하면서 오십만 원, 삼십만 원, 백만 원 벌려고 그렇게 목이 터지도록 일을 하고 잠도 못 자고 했는데 이렇게 돈을 쉽게 버는 세상이 어딨어.
어, 어, 어.
야, 이건 노다지야. 갖다 돈만 묻어놓으면 그냥 돈이 된 거야. 만약에 일억 올랐으면 오천만 원이 된 거 아니야. 육억 올랐으면 구억, 삼억 벌 구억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니까 기억이 잘 안 나요. 대충 사천이백 원이라고 합시다. 사천이백 원에 받은 주식인데, 야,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너무 행복해.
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계속 올라가. 팔천사백 원, 거의 팔천팔백 원까지 갔어요. 이게 내리막을 타기 시작하는데 순식간에 그만요.
아,
쭉쭉쭉 내려오는데 사람이 구천 원대 생각을 하는 거야. 못 판 거에 대한 후회, 그리고 다시 갈 거라는 느낌. 손절매가 중요한데 하, 주변에서 욕을 먹기 시작하는데, 왜냐면 이 사람들도
아유, 없는 돈 모아서 한 거죠.
거지. 그때부터 작전주로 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주식을 모르니까 우량주를 넣어라. 우량주? 야, 삼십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넣어가지고 언제 올라가?
음,
천 원짜리 밑에 주식을 사면 야, 오백 원, 육백 원짜리는 금방 오천 원 되잖아. 그러니까 너무 몰랐던 바보 멍충이야. 근데 왜냐면 사람이 한번 여기 딱 주식으로
돈 맛을 봤어.
돈맛도 본 데다가 충격을 받으니까 순간 내가 한 일억 오천 정도 날린 걸 털었으면 되는데 어떻게 번 돈인데 내가 잠 안 자고 안 먹고 안 쓰고 번 돈인데 일억 오천이 내가 누구한테 물려받은 돈도 아니고 부모가 준 돈도 아니고 정말 고생해서 번 돈인데 이 돈을 찾고 싶은 거야.
아, 아,
사람이 돈을 잃는 과정이 계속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속되잖아요. 미쳐버려요.
어.
사람이 미친다니까. 그리고 어떻게든 본전을 찾아야 되는데.
음, 음, 음,
그리고 방송국에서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영구가 어느 순간 매일 주식으로 정보 준 사람하고 어떻게 된 거예요? 왜 떨어지는 거예요? 아유, 왜 그래요, 형? 올라간다면서요? 기다려봐. 아, 진짜 막 싸우고 맨날.
음,
맨날 전화로 싸우고. 주식이 올라가면 막 좋아.
음,
떨어지면 또 후. 사람이 또 정신병자, 우울증 환자가 되는 거예요.
어, 그 일상생활이 그럼, 아니, 방송생활이 이게 유지가 돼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방송 들어가서 또 막 이렇게 안녕하세요, 조영구입니다 하고 나서 또 나오자마자 아씨, 또, 아씨.
어, 아,
막 그러다 또 녹화도 들어와서 해.
어,
그래서 누가 사람들 와서 옛날에 뭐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늘 웃는 얼굴, 밝은 얼굴인데 누가 도 야, 막 영구야 왜 사람 아프면 안 쳐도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아, 죽상을 하고 있으니.
이 새끼 변했네?
어, 어,
변한 게 아니라 내가 힘드니까 너무 돈이 나, 막 하한가 맞고 상장 폐지되고 막 게 아니라 또 주변에 또 잘 나가는 연예인들도 막 사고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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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샀지. 또 상장 폐지되고. 상장 폐지 제가 세 개를 시켰는데 주식으로 사람이 아니 어떻게 십오억을 날려요?
어. 어.
조영구 씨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왜냐면 사억을 넣었어요. 아니 믿고. 그래도 그 회사 탄탄한 회사고 우량 기업이니까 믿고. 그러니까 욕심이 화를 미친 건데 그러면서 이제 주식도 공부도 안 하면서 남한테 들은 정보를 가지고 사고 팔고 사고 보니까 사람이 돈이 이게 날아가기 시작하면 우습더라고요. 결혼하면서부터 제가 욕심을 너무 내는 바람에 저는
아, 신혼 때 그 제일 행복하고 막 이렇게 알콩달콩 해야 될 때,
그때, 그때 이제 이게 주식이 내리막 타면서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이제 집에서 짜증을 좀 많이 냈고 화를 냈죠.
그쵸. 마음이 피폐해지죠.
근데 그때 그거 팔았으면은 좋았죠. 근데 이제 그때 그러면서 이제 주식을 이제 막 손해를 이제 막 보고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안 오죠.
아침 아홉 시만 기다리는 거야.
아,
그러면 막 술을 먹고 또 잠이 안 오니까 한강을 계속 걸어. 다, 다 걷고. 막 억울하고 분하고 속상해 죽겠고. 그리고 사람이 그때 왜 안 팔았을까?
음, 음. 어, 어,
자책. 아, 병신처럼.
어.
내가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아, 병.
어.
막 나 자신을 막 원망하고.
어떻게 모은 돈인데.
근데 이걸로 날린 돈이 있지만 그 뒤에 행복이 있는 게 안 보였어요. 내 건강한 우리 아들, 예쁘고 사랑스러운 제 아내, 또 그나마 가지고 있는 집이 한 채 있었잖아요.
음, 음, 음.
두 채를 날리고도. 근데 또 이 아파트가 많이 올라가서 그래, 그 날린 돈으로 다 본전 내지 않냐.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사람이 한번 코너에 몰리면 그것만 봐.
음. 맞아, 맞아.
내 눈을 돌리면 여기 큰 행복이 있는 걸 못 보고 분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이 나쁜 놈 복수해야지 이 생각만 해.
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사고를 치는 거고 막 목숨을 끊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는 거야. 저도 돈 날린 것만 생각한 거야. 어떻게 왔는데 씨발 내가 어떻게 집을 모아서 어떻게 중도금을 낸 돈인데 내가 어떻게 한 건데 계속 후회, 분노, 이게 절제가 안 되는 거야.
어, 어.
통장에 돈이 이제 한 푼도 없는 거야. 버는데 다 나가니까.
음,
우리 아내가 울면서 오빠 제발 주식 좀 그만해라.
음, 음, 음.
부탁이다 오빠. 내 부탁 한 번만 들어주라고. 무릎 꿇고 울면서 나한테 부탁을 하더라고. 그때 보면 정신, 정신이 나갔었어요 그때. 그리고 막 온몸이 반이 마비가 됐었고.
아내도 얼마나 속상했을까.
이게 왜냐면 하도 막 정보 조사하고 싸우고 맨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목이 안 돌아가.
아,
그리고 막 이게 사람이 이게 걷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병원 갔더니 큰일 난다고.
그럼 방송도 그때는 못 했겠네요.
방송을 하면서 그렇게 했다니까. 방송은 또 그 많은 걸 다 해가면서 그래.
아니, 목이 안 돌아가면서 방송을 해, 할 수,
그래도 이게 이제 치료를 또 이제 받, 이게 뭐 이게 막 이게 돌아가 돌아가는데 불편, 어, 이상하다.
어, 어.
방송을 하면서 가서 치료를 받고 하면서 조금씩 너무 스트레스, 큰일 납니다.
음, 음.
이러다가 쓰러집니다. 터집니다. 그래서 피를 막 뽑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막 덩어리, 핏덩어리 같은 것들이 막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뇌를 여기 막아버리면 터지는 거라는 거야. 그래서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서 그때 막 몸이 완전 몸이 망가졌고. 그래서 이제
진짜 가- 애- 갓난애기도 있었잖아요, 그때.
그때 그러니까 그런 게 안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면은 나를 이해 못했지만 아내가 서운했고,
어, 어. 서운하지.
그리고 왜 세상은 나에게 이렇게까지 고통을 주나, 막 그런 원망, 내가 잘못해놓고. 그러니까 너무 그래서 제가 우리 아내랑 많은 다툼도 있었던 게 뭐냐면 그 힘든 시간 때문에 제 아내랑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었던 진정한 행복을 그때 만들지 못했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아내와 방송에서 다투는 모습, 좀 사이에 안 좋았던 모습들은 다 내 잘못이지.
음.
내가 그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을 그 시간을 그쪽에 미쳐 날뛰었기 때문에.
다시 안 올 시기인데, 아기 커가는 모습, 우리 신혼 모습 이런 것들 다.
예. 그래도 뭐 아빠로서 도리는 한다고 하지만 그게 너무 분노, 분노와 억울함이 가슴속에 있기 때문에 얼굴이 웃음이 사라졌고.
그쵸. 아, 온전히 그 시기를 즐길 수가 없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저였으면은 제가 만약에 아내였으면은 무릎을 꿇고 그만하라고 할 게 아니라 남편을 손절매했을 것 같아요.
우리 남편이 믿어졌는데 이렇게까지 제가 딴짓하고 다닐지 몰랐던 거지.
아,
근데 우리 아내도 어느 순간 돈을 막 쓰는 거야.
어?
내가 야, 너 돈을 왜 이렇게 써?
어.
어? 오빠가 주식으로 어차피 날리는 돈 나는 나도 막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아내가 일부러 더 그런 거지.
너무 힘들었구나.
그래서 내가 쓰지 말라고 아끼라고 했더니 오빠 아낀 뭐해.
아,
다 주식 날리면서 어차피 날릴 거 써보기라도 해야지.
어,
일이 없는 날은 무조건 남, 북한산을 가는 거예요.
음.
스마트폰을 차에다 두고 여덟 시에 딱 산에 올라가요.
아, 아, 어려운데. 핸드폰 떼기 힘- 어려운.
올라가. 왜냐면 이걸 달고 사니까 계속 틈만 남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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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가서 계속 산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네 시쯤 내려와요. 장 끝날 때 아예 안 보려고.
음, 음, 음.
네 시에 내려오고. 매일 일만 없으면 산에 갔어요. 근데 사람이 몸이 약해지면 정신까지 약해져요.
음, 음.
근데 제가 몸이 건강해지고 자꾸 산을 일단 올라가니까 건강해지니까 정신도 건강해지더라고요.
아, 다시 돌아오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도 보고 그래서 고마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잘 버텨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 고맙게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음, 아, 어. 죽지 않고 살아있는 나 자신에 감사하는 거죠.
어. 그리고 내가 사고 안 친 게, 내가 잘못된 생각, 잘못된 판단을 안 한 게.
음, 어,
그러면서 어, 나 얼마나 내가 행복한 놈이야? 일도 많고 주변에서 다, 다 좋아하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식으로 고통받았고 힘들었던 이야기를 한 이유는 이렇게까지 힘든 시간을 보낸 이야기란 것은 처음에 생각 없이 이천만 원 가지고 해서 돈을 벌었던, 주식에 주자도 몰랐던 조영구가 돈을 버니까 그때부터 미쳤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혜영 아나운서도 조금씩 해도 돈을 처음에 잃게 되면은 아이, 주식이 나랑 안 맞는가 보다 하고 손을 떼는데 수익이 나면은 그게 이제 그 재미에 중독이 돼서 나도 모르게 빠져들기 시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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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운이 좋아서 돈이 벌렸던 건데 그게 내 실력이라고 판단한 게 문제네요.
어. 그리고 나는 주식하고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돈을 버는 게 정말 무서운 거야.